차트를 그림으로 전환하기, 이, 이런 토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엑셀로 만든 차트를 그림으로 전환할 때는 이 방법을 쓰면 좋습니다. 어, 보통 많이 하는 방법들은요, 그냥 스크린 캡처를 하는 겁니다. 이 프린트 스크린을 하는 거죠. 그건 그 제일 간단한 방법이지만 제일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에, 더 간단한 방법은, 더 좋은 방법은 요거를, 두 번째 방법은 컨트롤 C를 한 다음에 어딘가 붙일 때 붙여 넣기를 하면서 그림으로 붙여 넣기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그림으로 들어갑니다. 어딘가에 파워포인트나 딴 데. 이거는 편집이 불가능한 그냥 말 그대로 그림이 되어버립니다. 이건 아주 좋은 방법은 아니고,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화질도 좋고 어, 모양도 이제 좋게 하려는 방법은 이 그래프를 선택한 다음에 에프 십이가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거든요. 그 엑셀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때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뭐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피디에프로 저장하기입니다. 피디에프 피디에프가 여기 있네요. 피디에프로 저장하기는 이천칠에서는 이런 식이 아니죠. 다른 어쨌든 뭐 잘 알고 계시고 이천십은 요즘 이천칠은 잘 안 쓰니까 피디에프로 저장하면서 옵션에 보면요, 모두가 아니라 선택한 차트가 되어 있어요. 이 선택한 차트를 클릭하게 되면 이 선택한 차트만 피디에프로 아이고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 이 피디에프가 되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것이 피디에프를 열어보면 이것이 이제 화질이 좋아요. 피디에프 자체는 벡터 파일이기 때문에 확대를 하거나 축소를 해도 화질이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피디에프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예, 그래서 피디에프로 만들어졌습니다. 피디에프로 만들게 되면 그 차트 영역에 해당되는 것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좋냐면, 가끔 어떤 경우는 차트와 차트를 차트 안에 차트를 넣게 되는 수가 있어요. 큰 차트 안에 이 부분만 확대해서 보여주고 싶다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요건 또 다른 차트예요. 사실은 이 밖에 있는 차트인데 이 밖에 있는 차트를 이 안에 넣은 겁니다. 겹쳐 보이는 것 뿐이죠. 그런데 이렇게 겹쳐 보이지만 요거를 선택한 다음에 이 어, 차트를 피디에프로 바꾸게 되면 똑같이 이제 그 영역이 다 피디에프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피디에프로 바꾸게 되면 얘가 확대를 해도 이 육십 같은 경우 보겠습니다. 숫자를 보세요. 확대를 하더라도 그림 글자가 그대로 또렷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벡터 파일의 특징이거든요. 지금 이제 보면 천육백 배예요. 천육백 배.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한 삼백 배나 정도로 한 다음에 요 위에 보면 요 카메라 있거든요. 요 부분만 캡처하겠다 그림으로 할 때 쓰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찰칵 한번 써주게 되면, 클릭하게 되면 페이지 전체를 캡처를 합니다. 페이지 전체를 캡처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그림판에 가서 붙여넣게 되면 그림이 아주 큰 그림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역시 이 그림은 확대를 하더라도 그림판에 붙여넣습니다. 매우 큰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지금 볼까요? 이게 근데 축소를 막 해보겠습니다. 한 이십오 퍼센트 축소를 해야 이 정도 보이거든요. 이 그림은 아주 화질이 큰 그림이 됩니다. 화질이 좋은 그림이 되죠. 이것을 뭐 제이피지나 다른 걸로 저장하게 되면 아주 화질이 좋은 그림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림으로 굳이 제이피지나 뭐 티아이에프나 이런 이제 그림 파일로 만들어내야 된다 그러면 한번 피디에프를 전환해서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